이천십사 년 삼월 중국 군부 서열 이 위 쉬차이허우 중앙군사위원회 부주석이 체포됩니다. 그는 인민해방군에서 십 년 넘게 핵심 인사권을 쥐고 있었고 당시 군 내부에서 왕이라 불릴 만큼 절대적인 영향력을 가졌죠. 그의 권력 기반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장쩌민은 퇴임 이후에도 군의 영향력을 유지하기 위해 중앙군사위원회 핵심 자리에 자신의 측근들을 배치했습니다. 쉬차이허우와 궈보슝은 그 대표적 인물로 후진타오 집권기에도 군 인사권을 사실상 장악했죠. 체포와 동시에 진행된 조사는 곧 충격적인 장면을 만들어냅니다. 쉬차이허우의 베이징 호화 저택 지하실에서 달러, 유로, 위안화가 섞인 현금 일 톤 이상이 쏟아져 나옵니다. 그 양이 너무 많아 돈을 세는 대신 저울로 무게를 재야 했고 금과 은, 옥과 보석, 골동품까지 집은 하나의 부의 박물관 같았죠. 하지만 부패의 핵심은 재물이 아니었습니다. 쉬차이허우는 군 고위 인사 임명권을 사유화했습니다. 직책마다 가격표가 붙었고 현금만 있으면 계급이 오른다는 말이 공공연했습니다. 한 대공구 사령관이 이천만 위안을 건넸다는 증언은 그 부패의 깊이를 보여줍니다. 당국은 공식 발표에서 그가 직무상 위력을 이용해 가족을 통해 혹은 직접 받은 뇌물 액수가 특별히 거대하다고만 밝혔습니다. 구체적인 금액은 끝내 공개되지 않았죠. 시진핑은 이 사건을 계기로 군 내부의 대대적인 반부패 운동을 전개합니다. 쉬차이허우와 궈보슝 두 군부 실세가 잇따라 몰락했고 이천십이 년 이후 장성급에서만 백육십여 명이 조사 처벌됐습니다. 이천십오 년 쉬차이허우는 재판을 받기도 전에 방광암으로 병사합니다. 그러나 그의 몰락은 단순한 개인의 부패를 넘어 중국 군권 재편의 신호탄이 되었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